사 일오 총선 후보 등록 첫날이었던 지난 이십육 일 의정부와 양주, 동두천, 연천 선거구에서 후보자들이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곧 있으면 본격적인 선거전의 막이 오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예술계가 비상입니다. 공연이나 행사 등이 취소되면서 예술인들은 생계를 꾸려나가기 막막한 상황인데요. 이들을 도울 방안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올해 경기도에서 소비자 피해로 가장 많이 접수된 항목은 국외 여행으로 지난해보다 다섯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분석됩니다. 경기 북부지방경찰청이 디지털 성범죄를 근절하기 위해 특별수사단을 설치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특별수사단은 성착취물의 제작자와 유포자는 물론 가담하거나 방조한 사람 전원을 수사해 신상 공개한다는 방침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나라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사 일오 총선 후보 등록 첫날이었던 지난 이십육 일 경기 북부 지역 선거구 곳곳에서 예비 후보들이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의정부 갑에선 더불어민주당 오영환, 미래통합당 강세창 후보가 등록을 마쳤고 의정부 을에선 더불어민주당 김민철, 미래통합당 이형섭, 민중당 김재연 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양주시 선거구의 경우 더불어민주당 정성호, 미래통합당 안기영, 국가혁명배당금당 최일선 후보가 등록했습니다. 동두천 연천도 더불어민주당 서동욱, 미래통합당 김성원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으며 포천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이철휘 후보와 배당금당 원승원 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이십 일도 채 남지 않았죠. 헬로티비 뉴스는 한국선거방송과 함께 주요 선거 정보를 담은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 코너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거소투표에 대해서 김은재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의 키워드는 거소투표입니다. 오는 사월 십오일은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일입니다. 그런데 병원이나 요양소 등에 장기 입원하고 있는 환자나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이 사전투표 기간이나 투표일에 사전투표소, 투표소에 갈 수 없다면 소중한 한 표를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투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유권자가 일정한 사유로 인해 선거일에 마련된 투표소로 직접 방문할 수 없는 경우에 거주하는 곳에서 우편을 통해 투표할 수 있도록 하는 거소투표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 거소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법률로 정하고 있습니다. 거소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선거인 명부에 오를 자격이 있는 국내에 거주하는 사람으로서 법령에 따라 영내 또는 함정에 장기 기거하는 군인이나 경찰 공무원 중 사전투표소 및 투표소에 가서 투표할 수 없을 정도로 멀리 떨어진 영내 또는 함정에 근무하는 자, 병원, 요양소, 수용소, 교도소 또는 구치소에 기거하는 사람, 신체에 중대한 장애가 있어 거동할 수 없는 자, 사전투표소 및 투표소에 가기 어려운 멀리 떨어진 외딴 섬 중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으로 정하는 섬에 거주하는 자, 사전투표소 및 투표소를 설치할 수 없는 지역에 장기 기거하는 자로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으로 정하는 자 등은 거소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거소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선거인 명부 작성 기간 중인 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구시군의장에게 서면으로 신고해야 하며 거소투표 신고서는 거소투표 사유, 성명, 성별, 생년월일, 주소, 거소 등의 사항을 적어 소속기관이나 시설회장, 통리반장 등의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거소투표 신고가 있을 때 구시군의장은 신고서의 신고사항을 확인한 후 정당한 거소투표 신고일 때에는 선거인 명부에 이를 표시하고 거소투표 신고 임명부를 작성하고 그 등본을 관할 구시군 선관위에 송부해야 합니다. 구시군 선관위는 거소투표인 명부에 올라있는 선거인에게 해당 구시군 선관위 정당추천위원회 참여하에 투표용지에 일련 번호를 절취한 후 바코드가 표시된 회송용 봉투에 넣고 다시 발송용 봉투에 넣어 봉함한 후 선거일 전 십 일인 사월 오일까지 거소투표자에게 발송해야 합니다. 거소투표자는 관할 구시군 선관위로부터 송부받은 지역구 투표용지와 비례대표 투표용지의 하나의 후보자 또는 정당을 선택해 투표용지에 해당 칸에 기표한 다음 회송용 봉투에 넣어 봉함한 후 등기우편으로 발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거소투표는 끝이 나는데요. 우편으로 송부된 거소투표를 접수한 구시군 선관위는 정당추천위원회 참여하에 이를 즉시 우편투표함에 투입 보관하고 선거일 오후 여섯 시 후에 개표소로 옮겨서 일반 투표함의 투표지와 별도로 먼저 개표할 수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최상위 위기경보인 심각경보가 발령된 상황인데요. 확진 판정을 받아 격리된 환자들은 거소투표를 할 수 있을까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거소투표 가능 여부에 관해 검토했는데요. 만약 거소투표 신고 기간인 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확진 판정을 받고 격리 치료 중인 사람과 확진 판정을 받고 시설이나 자택에서 격리 중인 사람은 거소투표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거소투표 신고 기간 중 격리 상태에 있으나 신고기간 만료 전까지 확진 판정을 받지 않은 사람, 거소투표 신고 기간 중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아니어서 거소투표 신고를 할 수 없었으나 사전투표 기간 또는 선거일에는 확진 판정을 받아 격리 상태에 있게 된 사람은 거소투표가 불가합니다. 어떠세요? 거소투표에 대해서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거소투표는 사전투표소나 투표소에 갈 수 없는 유권자들도 투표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유권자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제도가 있는 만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꼭 한 표를 행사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었습니다.
한 주간의 경기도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주간 경기도 시간입니다. 경기도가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도민 일 인당 십만 원씩 재난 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그 밖에 눈여겨봐야 할 경기도의 주요 소식들 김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경기도가 코로나십구로 고사위기에 빠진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도민 일 인당 십만 원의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경기도에 주소를 둔 주민이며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 지급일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소멸하는 지역 화폐로 지급됩니다. 지원 규모는 천삼백이십육만여 명에게 일조 삼천육백억 원이 지급되며 경기도는 재난관리기금과 재해구호기금, 지역개발기금 등으로 자원을 확보했습니다. 경기연구원은 이번 재난기본소득 지급을 통해 생산 유발 효과는 일조 천이백삼십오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육천이백이십삼억 원, 취업 유발 효과는 오천육백이십구 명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경기도가 학원과 교습소를 대상으로 밀접 이용 제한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초중고 개학일인 다음 달 육 일까지 실시되는 이번 행정명령으로 학원과 교습소는 감염관리 책임자를 지정해야 하고 종사자와 학습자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며 학습자 간 간격 유지 등 여덟 가지 예방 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행정명령을 위반하게 되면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과 확진자 발생 시 방역비 전액에 대한 구상권이 청구됩니다. 경기도 시군의원과 공공기관장의 평균 재산은 구억 칠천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오천팔백만 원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시군의원 사백사십육 명과 공공기관장 열두 명 등 사백오십팔 명의 재산 신고 사항을 공개한 결과 칠십일 퍼센트는 평균 일억 삼천여만 원이 늘었고 이십구 퍼센트는 평균 일억 칠천여만 원이 감소했습니다. 재산 총액이 가장 많은 공직자는 백십이억 칠천여만 원을 신고한 남양주시의회 김지훈 의원이었으며 공공기관장 가운데는 경기연구원 이한주 원장이 오십억 오천육백이십이만 원으로 최고 자산을 기록했습니다. 또 재산 총액이 가장 낮은 공직자는 수원시의회 박태원 의원으로 마이너스 육억 팔천여만 원을 신고했으며 지난해 비해 재산이 가장 많이 감소한 공직자는 부천시의회 곽내경 의원으로 이십일억 팔천여만 원이 감소했다고 신고했습니다. 경기도가 소상공인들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올해 백 개의 새로운 골목상권 공동체를 구성하는 조직화 사업을 실시합니다. 골목상권 조직화 지원 사업은 서른 개 점포 이상의 골목상권 소상공인들을 하나의 경제 공동체로 조직해 육성하는 것으로 개별 점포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도는 전담 매니저를 통해 상권 분석과 컨설팅을 도와주고 상권 한 곳당 천사백만 원 이내에서 캐릭터 개발 등 공동 마케팅과 환경 개선 사업비를 지원하게 됩니다.
참여 대상은 서른 개 이상 점포를 갖춘 상권이면 가능하고 오는 유월까지 모두 네 차례 걸쳐 신청을 받게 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예술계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공연과 행사 등의 취소로 그 파장이 커지고 있는 양상인데요. 소상공인들에 대한 지원 그리고 재난 기본소득에 대한 논의가 한창인 요즘에 예술인들에 대한 지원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관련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최만식 의원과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최만식 도의원입니다.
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경제도 문제지만 요즘 예술인들의 시름도 깊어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위중함 현재 어떻게 파악하고 계신가요?
아, 현재 경기도 그 홈페이지 보면은 경기도민 청원이 하나 진행 중에 있는 게 있습니다. 어, 사회 안전망 밑으로 떨어진, 음, 경기도 연극인들을 살펴봐 주십시오라는 청원인데요. 어, 이게, 음, 현재 예술인들을 이렇게 명확하게, 어, 표현할 수 있는 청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로나십구가 오 년 전에 이제 메르스 사태보다 사실 더 심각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고, 이게 마치 우리 그 바이러스 소재 소설이 현실로 둔갑하듯 그 많은 예술인들의 삶을 지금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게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여러 예술 분야 종사자들에게 어려움을 끼치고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이제 행사들이라든지 이런 공연들이 다 취소가 되면서 어, 평소에도 이제 경제적으로 기-, 긴박하고 절실한 삶을 영위하고 있는데, 어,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어, 더 우리 예술인들이, 어, 힘들게, 예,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당장 생계가 막막해진 예술인들을 좀 도와야 할 것 같은데 실질적이고 실효적인 방법은 뭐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현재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좀 여러 가지 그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이제 행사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어, 열릴 수는 없는 상황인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어, 좀 잠잠해지면은, 어, 이제 예술인들이 준비하고 있는, 지금까지 이제 준비했던 그러한 이제 공연이나 이런 예술들이, 예술, 어, 축제들이 좀 열릴 것 같은데, 이런데 좀 저희가 지난번 오 년 전에 그 메르스 사태 이후에도 좀 저희가 지원 예산을 좀 많이 세웠듯이 우리 예술인들에 대한, 음, 여러 가지 좀, 음, 예산들을 좀 세워서 좀 도움을 줘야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제가 이제, 음, 지난 행정사무감사에서, 어, 주장했던 우리, 어, 예술인 기본소득에 대한 부분들을 좀 이렇게, 어, 도입을 이번 차에, 어, 좀 준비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우리가 엊그제 끝났던, 음, 경기도의 임시회에서, 어, 재난기본소득을 통과시켰듯이 예술인 기본소득도, 어, 좀 이렇게 고민을 해서, 어, 추진을 했으면 좋겠는데, 다행히도 제가 이제, 어, 현재, 어, 경기도 예술인 기본소득 도입에 대해서 연구 용역을 좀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 결과가 한 육 개월 이후면 나올 것 같은데, 어, 그 결과를 가지고 조례라든지, 어, 조례를 토대로, 어, 예산을 세운다든지 좀 그런 부분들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예. 경기도의 경우에는 다른 시도와 비교를 해봤을 때 가장 많은 문화시설을 가지고 있잖아요. 때문에 건강한 문화도시 생태계를 지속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위해서 경기도와 도의회 차원에서는 어떤 방안들을 좀 수립할 수 있을까요?
어, 지역별, 어, 문화시설 편중 현장, 현상이 좀 심하다, 이런 문화 불균형이 우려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문화시설의 개수가 어느 정도가 적정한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조사, 그리고, 어, 조사 이후에 시설 확충 방안과 지원 기준을 좀 경기도에서 명확하게 마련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제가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어, 제안했고 지적했듯이 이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어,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면은 우리 경기도민 천삼백육십만 경기도민 모두가 문화예술 분야에서 많은 부분, 어, 혜택을 볼 수, 보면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예술단체들 현재 정부 차원의 체계적인 지원 마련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경기도의회부터 삼만 팔천 경기 예술인들을 위해서 먼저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올해 경기도에서 소비자 피해로 가장 많이 접수된 항목은 국외 여행으로 지난해보다 다섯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경기도가 이십칠 일 소비자 상담 빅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올 일월, 일월에서 이월 동안 경기도민 전체 상담수는 약 삼만 칠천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상담이 가장 많이 접수된 분야는 국외 여행으로 총 이천칠백여 건, 이 위는 마스크 등 기타 보건위생용품으로 천삼백여 건입니다. 경기 북부 지방경찰청이 디지털 성범죄를 근절하기 위해 특별수사단을 설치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디지털 성범죄 특별수사단은 유관기관, 단체들과 긴밀한 협업체계를 구축하고 연말까지 특별 단속을 진행할 계획인데요. 경기 북부청은 수사단을 통해 성착취물의 제작자와 유포자는 물론 가담하거나 방조한 자 전원을 철저히 수사해 사법조치와 함께 신상 공개를 검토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방 분권 시대, 우리 지역 콘텐츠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그동안 지역 주민들의 눈과 귀가 되었던 엘지 헬로비전 지역 채널이 제이 개국을 선언하고 나섰는데요. 생동감 넘치는 지역 뉴스와 지역의 보탬이 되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계획입니다. 주요 개편 내용을 이윤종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엘지 헬로비전 지역 채널이 새롭게 달라집니다. 먼저 헬로티비 뉴스는 시청자가 만드는 뉴스를 목표로 주민 참여를 확대합니다. 사건 사고부터 지역 미담까지 제보 범위를 넓히는 한편 매일 다양한 지역 인사들을 연결해 우리 동네 소소한 이야기부터 주요 이슈 현장까지 생동감 넘치는 소식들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지역의 해묵은 이슈 현안을 풀어보는 시사 토크쇼 기자회견을 신규 런칭하는 등 보도 제작량도 늘어납니다. 주요 재난 발생 시 대응 가능한 재난방송 프로세스를 고도화하는 한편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가장 많은 후보자 정보 제공을 목표로 지역 밀착형 선거방송도 준비 중입니다.
정치권에 바라는 유권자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전달하고 특히 유권자들이 후보의 인물과 공약을 제대로 알고 선택할 수 있도록 그 어느 매체보다 가장 많은 후보자 관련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그야말로 지역 밀착형 선거 방송을 선보이겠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세 편의 신규 예능 프로그램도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역 특산물로 차리는 지역 밥상, 이원일 셰프가 진행하는 셰프의 팔도 밥상과 김도영 씨와 함께 떠나는 숨겨진 지역 명소 낭만읍 고향리, 우리 지역의 문화공연을 안방에서 즐기는 콘서트 프로그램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특히 지역 특산물로 차린 밥상을 도시락 형태로 지역 내 취약계층에 전달하거나 문화소외 지역 주민들에게 콘서트 관람 혜택을 제공하는 등 사회적 책임도 다할 계획입니다.
이번 헬로비전의 제이 개국 프로그램 구성은 어, 지역민들에게 더욱더 다가가기 위해서 우리 지역의 다양한 맛과 어, 고향의 향수, 재미와 감동을 모두 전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이 개국을 앞두고 있는 엘지 헬로비전 지역 채널. 중앙과는 차별화된 우리 지역 콘텐츠에 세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입니다. 엘지 헬로비전 어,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에, 강남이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파이팅입니다.
지역의 맛과 멋을 찾아 떠나는 셰프의 팔도밥상,
힐링 요리 예능 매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반에 방송됩니다.
여러분 모두 본방사수!
안녕하세요. 지금은 로컬 시대 진행자 조갑경입니다. 엘지 헬로비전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로컬 시대 진행자 종합예술의 홍서범입니다. 엘지 헬로비전 개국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서경석입니다. 엘지 헬로비전 지역 채널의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저도 애시청자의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프로그램 많이 만들어 주시기를 응원합니다. 엘지 헬로비전 화이팅!
헬로티비 뉴스 이윤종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가 분단을 넘어 평화로라는 주제로 평화정책 유씨씨 공모전을 개최한다고 이십칠 일 밝혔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전 국민이 대상이며 직접 제작한 콘텐츠인 유씨씨를 통한 경기도정 참여와 평화정책 공감대 확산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접수는 사월 한 달 동안 가능하며 총 상금 규모는 삼천오백만 원으로 수상작은 도내 홍보 등에 적극 활용될 예정입니다. 양주시가 불법 소각 행위를 집중 단속한다고 이십칠 일 밝혔습니다. 시는 이를 위해 합동 단속반을 편성해 산림과 맞닿은 지역 등을 중심으로 단속하는데요. 특히 시는 최근 유입 인구가 증가하는 옥정 신도시 등 도시 지역의 불법 소각을 막기 위해 주야간 특별 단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